여러분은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붓을 들고 그냥 몇 번 이리저리 움직였을 뿐인데 그야말로 탄생이 절로 나오는 환상적인 그림이 그려지게 됨을 봅니다. 혹시 그런 것을 보면서 붓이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마 한 번도 없을 겁니다. 붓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그 붓을 잡고 있는 화가가 대단한 것입니다. 아무리 명품 붓이라고 할지라도 미술의 소질이 없는 사람에게 잡히면 어떨까요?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죠. 그야말로 추상화가 그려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잘것없는 붓이라도 이름난 화가의 손에 잡히면 그야말로 명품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붓의 가치는 붓 자체의 가치가 아니라 화가의 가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붓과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손에 붙잡힌 붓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뛰어난 화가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고의 명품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분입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온전히 하나님이 뜻대로 그리실 수 있도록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드려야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쓰시는 거죠. 그런데 오죽하면 답답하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무슨 말입니까? 제발 나한테 좀 붙잡혀 줄래? 제발 나한테 좀 맡겨줄래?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너의 삶에 내가 한번 그림 좀 그리게 해줄래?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본문은 하나님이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임을 말씀을 합니다. 6절 볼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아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십니다. 자, 이 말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조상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이삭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고 야곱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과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큰 민족을 이루실 것과 아브라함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이삭에게 그리고 야곱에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430년이 지난 지금 이스라엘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애굽에서 이스라엘이 430년 동안 거하는 그 시간 동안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이제 모세를 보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를 원하십니다. 모세에게 계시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분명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한 430년의 세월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본다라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결코 인정할 수 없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박해와 핍박 속에서도 오히려 이스라엘 자손이 어떻게 했다고요? 번성했습니다. 그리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박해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라고, 하나님이 우리 중에 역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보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뭐하게 하셨다고요? 번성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온 땅에 가득하게 하도록 역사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이는 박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단순히 박해가 주는 고통과 괴로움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사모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이러한 사실은 7절과 8절의 말씀을 통하여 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7절 8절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리고 모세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포기하시거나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이스라엘을 뜨겁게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편에서 본다라면 자신들의 힘으로는 결코 노예의 자리에서 벗어날 수 없기에 절망적입니다. 그냥 노예로 살다가 수명이 다하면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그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은연중 그들은 하나님이 조상들에게 주신 그 약속을 잊어버렸다거나 자신들을 버렸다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도 포기하지도 그리고 그들에게 주신 약속을 잊어버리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건망증이 있으실 겁니다. 연세가 이제 들어가다 보면 점점점 건망증이 심해집니다. 그죠? 근데 건망증과 치매의 다른 점이 뭘까요? 건망증은 잊었다 생각나는 게 건망증이고요. 치매는 자기가 그랬다는 걸 아예 생각을 못하는 게 치매입니다.
치매 건망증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전화를 들고는 통화를 합니다. 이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야야, 내가 전화기를 어디 뒀는지 모르겠다. 전화기 어디 있어요? 네, 자기 손에 있습니다. 자기 손에 들고 통화하면서 그러는 겁니다. 아니, 내가 도대체 전화기를 어디 뒀는지 모르겠다라고. 내가 참 요즘 기억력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그랬죠. 외출하기 위해서 실컷 다리미질하고는 버스를 타고 한참 가다가 생각하면서 자기 손을 보니까 뭘 들고 있더라고요? 다리미를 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참 많이 잊어버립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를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으세요. 다만 바로를 통한 핍박을 통하여 이스라엘로 하여금 출애굽 준비를 하도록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에서 본다면 핍박인데 박해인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뭐다라고요? 사랑인 겁니다. 역사심인 거죠. 7절과 8절에서 하나님은 몇 개의 동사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어느 정도인가를 말씀합니다. 7절 다시 열어주실래요? 자, 하나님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뭐 했다고요? 그 앞에 또 뭐 있잖아요.
분명히 보고.
그요, 그죠? 네, 경상도 사람들은 자꾸 중요한 걸 자꾸 빼먹고 뒤에 것만 자꾸 해가지고 뭐 했다고요? 분명히 보았대요. 분명히 보았대요. 그죠? 두 번째는요. 그들이 그 강도자의 부르짖음을 내가 그죠? 듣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들었대요. 또 그 근심을요? 알고 있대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근심하는 마음을 알고 있대요. 자, 8절이요. 그 다음 네 번째, 내가 내려간대요. 하나님이 내려온대요. 그냥 천사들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야, 저 이스라엘들이 저러니까 니들이 가서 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좀 역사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시겠대요. 또 그 다음에요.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겠대요. 자, 그 다음에는요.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겠대요. 자, 그 다음에는요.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죠? 데려가겠대요. 우와, 하나도 안 놀라네요. 뭐 평상시에 이 하나님 뭐 늘 누리고 있는데 뭐 그죠? 근데 뭘 놀라 새삼스럽게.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자기들에게 무관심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우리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잊어버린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 듯한 상황을 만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삶의 시간 속에서 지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그 순간조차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탄식만 할 수 있는 바로 그 상황조차도 하나님은 여전히 삶의 문제들을 통하여 우리를 당신의 뜻을 향하도록 연단하시기 위하여 보시며 들으시며 아시고 그리고 친히 내려오심으로 우리를 근심과 고통의 자리에서 이끌어내시고 약속의 자리로 인도해 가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문제 앞에 봉착할 때마다 그 문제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 도대체 왜? 라고 물으셔야 되는 겁니다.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 그 은혜의 자리가, 그 축복의 자리가, 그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자리가 어디인가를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다고요? 아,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예, 인내하겠습니다. 참겠습니다. 가 되어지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라고요? 똑같이 반응하더라는 겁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반응하더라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을 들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특별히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들으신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탄식하게 하며 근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보고 계시며 하나님이 아시며 나를 그 고통의 자리에서 이끌어내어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과연 그 자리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절망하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인데 하나님이 생각하지 못한 문을 여셔서 나를 은혜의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이끌어 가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본문은 우리가 자신에 대하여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함을 말씀을 합니다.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은 친히 내려오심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참 좋은 계획 아닙니까? 그죠? 참 좋은 계획인데 문제는 이 일을 누구로 하여금요? 모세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9절 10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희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이 되시나요? 대단하십니다. 역시 여러분들은. 누군가의 자녀가 어느 날 작정을 합니다. 선교사로 나가겠다라고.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마 이렇게 반응할 겁니다. 아, 대단해. 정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 하나님이 함께 할 거야. 하나님 역사하실 거야.
그럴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의 자녀가 어느 날 믿음으로 결단하는 겁니다. 엄마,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데 선교사로 나가래요. 자, 똑같은 말을 하실 겁니까? 하나님, 대단해, 그래. 하나님 너와 함께 할 거야. 화이팅! 그러실 겁니까? 아니면, 아니, 하도 많은 사람들 중에 왜 너여야 하는데? 우리 교회를 나오시다가 나오지 않는 박윤성 집사님 아실 겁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죠, 그죠? 두부를 갖다 주러 가셨어요. 한동안 찾아가지 못했었는데 오랜만에 정말 찾아가서 그분의 아드님이 목사님 아닙니까? 그래서 아드님 목회 잘하고 있냐고 그랬더니 뜻밖에도 아, 목사님 일본 갔어요. <laughs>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 왜 그냥 한국에서 목회하면 되지 왜 선교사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그냥 단기 선교로 나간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10년이랍니다. 10년 작정하고 나갈 때 그러면서 한숨을 쉬시는 겁니다. 제가 뭐라 그랬게요? 아, 이 집사님이 하나님 보고 기도하라 그러는 겁니다. 이제 나오셔가지고 아드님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된다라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모세 마음이 그 마음 아닐까 싶어요. 하나님, 역시 이제 하나님이십니다. 약속한 것을 잊지 않으셨네요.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움직이시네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요? 네가 가라. 자, 9절 10절 보십시다. 시작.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 말은 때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카이로스예요. 자, 근데 뭐라고요? 이제 내가 옆에 있는 아무개 장로를, 아무개 권사를, 아무개 집사를 이라고 말하지 않고 너를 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어떻게 반응하는데요? 11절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11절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러 내리이까.
모세가 그럽니다. 누구라고요? 저요? 아니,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아닙니다. 자, 모세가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세는 바로의 궁에 살았기 때문에 바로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모세가 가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내어보내라고 합니다. 아, 그래? 빨리 데리고 나가? 그렇게 말하지 않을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는 바로를 대적하여 싸울 만한 능력이나 군대가 있지도 않았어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200만이 넘는 엄청난 인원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한다는 것, 모세의 지금 형편이나 생각으로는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해?
무엇보다 모세는 과거 애굽에서의 실패로 인한 패배감으로 인하여 마음 한구석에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그 상처가 모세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를 쓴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쓴뿌리가 모세의 의욕과 용기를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과거에 애굽에서 각종 전쟁들을 승리로 이끌며 바로에게 신임을 받던 때의 모세라면 당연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 자기 자신이 적임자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모세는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는 일에 겨우 적응을 하고 하루하루의 삶을 사는 그저 평범한 사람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이기에 라고 말함으로 저는 그럴 만한 자격이나 환경을 결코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12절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아름다운 그림은 붓에 의해서 그려집니다. 하지만 붓이 한 것이 아닙니다. 그 붓을 잡고 있는 화가가 하는 것이죠. 붓은 단지 화가의 손에 붙잡혀 화가가 마음대로 하도록 맡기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붓을 통하여 아름다운 그림이 그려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단지 우리를 붓으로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너 나의 붓 좀 되어줄래? 아이고, 하나님 무슨 소리 하세요? 아니, 제가 어디로 와서 하나님의 붓이 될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쓰실 만한 붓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쓰시겠다라는 거예요. 구약에서 위대하게 쓰임받았던 다윗과 엘리야, 엘리사의 공통점은 별로 존재감이 없는 평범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위대한 그림을 그리신 겁니다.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지혜, 나의 능력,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우리를 하나님의 붓이 되라고 부르시는 겁니다. 네가 할래가 아닙니다. 너 내 손에 잡혀 붓이 좀 되어줄래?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를 손에 잡으시고 그림을 그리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로 매 순간 의뢰하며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내가 누구에게 대답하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앞세우시지만 실제로는 누가요? 하나님이 하겠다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젠 내가 아버지께로 갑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주님 믿으세요?
아멘.
아니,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주님 믿으세요?
아멘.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르치는 일, 전파하는 일, 고치는 일을 한대요. 여러분들이 뭘 할 수 있다고요? 가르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파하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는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답을 안 하시네요. 자, 눈 크게 뜨시고요. 여기가 조사하지 말고. <laughs> 자, 우리 영자 권사님 오늘 기도하셨으니까 맨 앞자리에 우리 영자 권사님 앉아 있습니다. 영자 권사님이 기도합니다. 우리 남편들, 우리 장로님 붙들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내 남편 된 김장로에게 붙어있는 모든 육신의 연약함아 떠나가라. 질병아 떠나가라.
아멘.
했단 말이에요. 고칠 수 있을까요?
아멘.
뭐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아멘.
아, 있다는 겁니까? 확실합니까? 왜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가르치고 전파하며 고치는 일을 했던 것처럼 그도 할 것이다. 또 뭐라 말합니까? 그보다 큰 일도 할 것이다.
아멘.
자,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 내 일 좀 할래? 근데 내 일을 하려면 네가 뭐가 있어야 돼? 힘이 있어야 돼. 능력이 있어야 돼. 그렇습니까? 아니요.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뭐만 있으면 된다고요? 믿음만 있으면 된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힘이 있는 자는, 능력이 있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말씀해요. 나는 붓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아 주시면 나는 가르치고 전파하는 고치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믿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신다라는 거죠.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님 제가 할까요? 아니요. 네, 우리 홍 목사님도 계시지만 목회자가 정말 말씀을 준비할 때 어느 날은요 말씀 준비가 너무 잘 돼요. 근데 어느 날은 말씀이 안 풀릴 때는요 정말 안 풀려요. 그야말로 한 줄도 못 나가는 겁니다. 저는 부목사 시절에 말씀이 안 풀려가지고 주일 새벽까지 말씀을 준비해 본 적이 있어요. 새벽까지 말씀 준비하다가 겨우 1시간 잠자고는 새벽기도 나갔어요. 와, 그럴 때는 스트레스가 엄청납니다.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제 힘으로 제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이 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붓으로 잡고 쓰시는 겁니다. 우리는 단지 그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과거 자신만만할 때 모세가 스스로 자원해서 이스라엘을 구하겠다고 나설 때는 그를 부르시지 않다가 지금에서야 그를 부르시는가 하는 겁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많은 청년들을 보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어떤 청년은 그럽니다. 목사님, 제가 신학하려고 하는데. 어떤 청년은 그럽니다. 목사님, 제가 사모하려고 그러는데요. 그럼 열의 아홉은 제가 말려요. 아니다. 너 기도 더 해봐라. 왜요? 자기 열정 가지고, 자기 지혜 가지고, 자기 힘을 가지고 목회하겠다는 거죠. 사모하겠다는 거죠. 그런 사람은 10중 8구 실패합니다. 지금의 모세는 과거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던 모세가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만 하면 나는 뭐든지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모세가 아닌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지극히 가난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 내가 하겠습니다. 나만큼 힘이 있고 나만큼 능력이 있고 나만큼 열정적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작은 여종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자기를 비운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가면 참기름병이 있으시죠? 참기름병이 원래는 무슨 병이죠? 아마 소주병일 겁니다. 대부분. 네, 소주병일 거예요. 원래 뭐가 담겨 있었다? 소주. 그래서 무슨 병이라고 불렀어요? 소주병. 그런데 그 병이 뭐가 됐어요? 왜요? 아니, 소주병인데 원래 만들 때는 소주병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참기름병이 됐네? 왜요? 소주를 비우고 참기름을 담아놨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소주가 담겨있으면 무슨 병? 소주병이에요. 근데 소주를 버리고 참기름을 담으니까 참기름병이 되더라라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이 함께 하려고 해도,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려고 해도 나를 비우지 못하면, 자기 자신에 대하여 가난한 자가 되지 못하면 하나님으로 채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존재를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비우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40년의 미디안 광야의 생활을 통하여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부인하며 비우는 자리로 내려가게 한 겁니다.
무려 40년입니다. 40년 동안 비우고 비우고 또 비우게 하신 거예요. 낮아지고 또 낮아지고 낮아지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어느 자리까지 갔다고? 나는 못합니다까지 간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말이 뛰어났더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난 말 못하는 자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심지어 그는 다혈질의 사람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되었다고요? 온유함이 온 지면에 뛰어난 사람이 되었어요. 그 40년 때문에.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 믿음의 사람이었죠. 누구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기름 부으셨어요. 근데 곧바로 하나님이 왕으로 세우지 않습니다. 아니, 기름 부었는데 왕으로 세우지 않아요. 도리어 10년 동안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만 다니게 합니다. 왜요? 자기를 비우게 하신 겁니다. 철저하게 나를 비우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뢰하게 한 겁니다. 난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믿음이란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인정하는 겁니다. 붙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지 않는 겁니다. 단지 자기 생각, 자기 열심을 가지고 억지로 하나님을 기쁘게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거 마음에 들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 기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러는 거죠. 그리고 잘했다고 인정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실상은 자기 만족을 위하여 하는 겁니다. 모세가 그러하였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주어진 결과는 실패였습니다. 그래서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결코 참된 성취를 누릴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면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부정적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존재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배경과 자신들의 조건들에 반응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어떨까요? 자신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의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 말씀을 붙들고 도전합니다. 보통 사람이 볼 때는 어떻다고요? 저 사람 제정신이 아니에요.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아닌 겁니다. 왜요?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이런 사람의 삶은 자신의 만족이나 자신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드러내는데 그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다윗의 위대함이 아니라 철저하게 자기를 부인하고 기도로 하나님을 의뢰한 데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원하심에 반응한 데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시찰에 모여서 식사하는데 어떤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어떻게 에콰도르까지 가셨어요? 지구 반대편에, 에콰도르, 그러니까 지구 반대편에 있다고. 빨리 오면 24시간이고 늦게 오면 3박 4일 정도 걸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더니 와 그러면서 목사님 어떻게 거기 가셨습니까? 라고 묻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저한테 이렇게 물을지도 모르겠어요. 어쩌다가 아포교회를 가게 되셨어요? 라고 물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왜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걸까요? 라고 묻는 이들이 있습니다. 붓인데 화가가 마음대로 하도록 하지 않고 자신이 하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할 게 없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잡힌 붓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얼마든지 원하시는 그림을 마음껏 그려가시도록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어떤 자리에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이 하나님을 인정하며 기도로 인도하심을 구하는 겁니다. 뭐 물어볼까요? 얼마나 비우셨습니까? 얼마나 비우셨죠? 얼마나 여러분들을 부인하고 있습니까? 그 말은 반대로 하면 이렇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 자신을 맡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잡힌 붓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삶. 그래서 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나타나며 과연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네 라고 인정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